내 모든 것을 걸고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았던 당신은 어디 가고 웬 왼수가 내 눈앞에. 도대체 언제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 왜 사사건건 부딪히게 되는 것일까? 부부만이 알 수 있는 그 오묘한 문제, 부부 상담사와 함께 들여다봅니다. 부부의 세계, 지금 시작합니다.
네, 이 수요일 시간인데 야, 참 들을 때마다 느끼지만 이 시그널이 너무 웅장해서 <laughs> 뭔가 엄청난 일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음. <laughs> 네.
우리 여러분도 많이 기다리고 계신 시간입니다. 이 부부의 세계, 저희가 오늘 세 번째 시간인데요.
음. 네.
지금 이 장안의 화제입니다. 너무 재밌다고 좋아하시고
아니 이게 예, 이게 주위에 계신 분들이 공감이 많이 되시는지 뭐 다 내 얘기 같고.
음, 너무 또 재미, 재밌고 쉽게 풀어주시니까 어, 여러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신데
네네. 그래서 저는 그 기억나잖아. 아, 자, 인사 먼저 할까요?
인사부터 하시고, 예.
예.
자, 오늘 저희 또 부부의 세계를 위해서 우리 두란노 부부학교의 공동 미주 팀장님이십니다.
<laughs> 네.
김영민 그리고 김카니 선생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냈습니다.
네, 네.
네.
네, 저희는 어려운 말을 못하는 <laughs> 부부예요.
아니 그게 너무 좋아요.
그래서 쉬워요.
<laughs> 아니 그게 너무 좋아요.
예.
재밌고.
네.
어려운 거 몰라요.
어, 저희도 몰라요.
저희도 몰라요.
예.
<laughs>
아, 진짜 그 칠십억 명 중에 한 명이라는 게 너무 제 뇌리에 막 각인이 되면서
네.
아, 그러세요.
제가 이제 어제 들은 거 오늘 잊어버리고 그러는 아이인데 그게 딱
네.
어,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그만큼
네, 빨리 칠십억 분의 일을 빨리 찾으십시오.
오케이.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곧, 곧 찾게 되실 겁니다.
네.
네네. 아, 그러기를 바라네요.
네. 네.
칠십오 분의 이, 삼, 사를 재지 마시고 <laughs> 일로 가세요.
<laughs> 일만, 제발 일만
일만. 네.
네.
나타나기를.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인가요?
네, 우리가 지난번에 음, 어, 부부란 무엇인가, 또 결혼은 무엇인가 이런 어려운 문제를 이제 어, 음, 질문을 던지고 같이 알아봤는데
네. 네.
네.
이제부터는 어, 우리가 이제 어, 부부는 한 팀이 되어야 된다, 하나가 되어야 된다라는 걸 가지고 좀 이제 계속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예.
오, 예.
그래요. 그래서 팀워크가 중요해요. 어느 팀이든지 아무리 개인 실력이 좋다 하더라도 팀워크가 깨지면 그냥 별로 바로 바로 승리할 수 없고 이제 질 수밖에 없지
팀워크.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않습니까?
예.
맞아요.
아, 그래서 부부와는 그 팀워크가 더욱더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그 팀워크가 중요한데 어떤 요소들이 부부의 팀워크를 깨는 요소들이 있는가, 그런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잘 알고
아.
대처할까? 네.
대처할 수 있을까,
음.
오.
네, 그런 걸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좋습니다.
네.
제가 먼저 좀 드려, 말, 저 질문을 드려보고 싶은데, 그 두 분 보시면서
예, 예.
음.
어떤 부부의 모습 봤을 때, 아, 저게 부부 모습이다라고 참 좋게 보셨어요. 어, 한원 씨는.
좋, 좋게 보이는 부부요.
네. 네네. 뭐, 네.
음.
어, 저 같은 경우는
본인네 부부 같아, 부부.
네, 네.
네네, 거울 봤을 때 뭐.
아, <laughs> 역시 오늘도 느끼하게
<laughs> 네. 네.
아, 그럴 줄 알았어.
대답을 하고, 네, 네,
아니 근데 제가 어릴 때는요, 그건 있었어요.
네.
네, 네,
진짜로 어릴 때 미국에 살면서 그 노부부셨는데,
음.
네,
네.
그 중년의 노부부님이신데 그 백인 분들이셨어요.
음, 음. 음.
공원에 캐딜락, 잊혀지지가 캐딜락을 타고 딱 오셨는데
음.
네,
음.
남성분이 하얀 머리를 하셨고
네,
아.
음.
딱 내리시더니 옆으로 돌아서 문을 열어주는 거예요.
아.
네.
어.
그랬더니 그 할머님이 옆에서 내리시고 부부죠.
네.
음.
내리시는, 아, 솔직히 부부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네.
<laughs> 부부지.
그러면서 어, 지팡이 이렇게 하고 둘이 손을 꼭 잡고
음. 음.
네.
고로 가서 이제 호수에 백조랑 있는데 거기서 딱 앉아갖고 계신데 저는 그때 친구들이랑
네.
음.
있었거든요. 막
와.
음.
농구하고 하느라고
음.
음.
너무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아.
그렇지.
제가 그때 이십 대 때인데
그렇지.
아.
음.
그래서 저는 꿈을 꿔서 나도 저렇게 꼭 되고 싶다.
네.
근데 나이가 들면서
<laughs>
음.
지금 말씀드렸지만 그분이 꼭 부부라고까지 단정을 질 수는 없겠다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아이, 정말.
이제는.
<laughs>
그런데
네.
어.
이십 대 때는 당연히 부부거다.
음, 음.
너무 아름답다.
아, 너무나
그렇죠.
어,
네,
다정하니까 아닐 거다.
그렇죠.
손, 손 잡고 문
네.
<laughs>
어.
열어주고 하시는 게 너무 멋있더라고요.
네.
아, 좋은 기억인 것 같아요.
네네네.
어.
그것도 어, 최유리 씨는 또 뭐?
유리 씨는?
저는 저는 그 예, 저희는 이제 가족이 여기 좀 많아가지고 이제 가족끼리 이제 큰 차를 빌려갖고 그 여행을
네.
음, 음, 음.
가는데 흥이 나잖아요,
네.
그렇죠.
가족들이니까. 그랬더니 갑자기 무슨 그 트로트인가요? 뭐 안동역에선가?
네.
<laughs>
네.
예.
전 그때 그 노래를 몰랐는데 저희 이모 부부가 노래 한 곡을 뽑아주겠다 그러면서
네.
와.
그거를 틀더니 둘이 그거를 막, 막 둘이 그 중창으로 막 노래를 막 부르는 거예요.
네. 네.
음.
어, 아, 저렇게 코드가 잘 맞을 수가 있나,
어, 너무 좋다.
<laughs>
부부가?
네.
네.
야, 저, 저렇게 살면 너무 재밌겠다.
그렇죠.
아하.
예, 저렇게 재밌고 코드가 맞고
네. 코드가 맞아서.
네.
네.
어.
얘기도 잘 통하고 저렇게 친구처럼 살면
어허.
음.
네.
저런 부부는 너무 좋겠다. 뭐 그런 생각을 제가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노래하면서 화를 낼 순 없으니까.
네.
네.
<laughs> 네.
얼마나 진짜 참.
어, 이게 더 재밌는데요?
<laughs>
제 거 넘어가죠. 제 거 재미없었어요. 네.
아니, 두 분 다
<laughs> 어.
예.
좋은 어떤 그 삶, 그 부부의 삶의
네.
음,
단면들을 보신 거예요.
네.
음, 음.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거를 나의 삶에도 나 우리 부부도 저런 걸 해보고 싶다라는 것이 이제 자연스럽게 생각이 되는데
그렇죠. 네.
음.
일단 그거를 막상 실행하려고 그러면은 일단 그, 아, 아까 저 한훈 씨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태-, 캐딜락을 타고 있지 않고 또 아내가 문을 열어줬는데 왜 안 하던 짓 해가지고 이상하게 분위기가
음.
<laughs> 그렇죠.
없어질 수 있어요.
<laughs> 그렇죠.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또 최유리 같은 경우에
음.
예.
씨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안동역을 부르려고 그러는데 남편 되는 사람은 클래식만 좋아하는 사람이라
네. 네.
어,
전혀
아.
맞아.
같이 해줄 수 없다든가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렇다고 해서 나쁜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다른 사람한테 좋아 보였던 그런 모습들이 나한테는 적용이 안 될 수도
음.
음.
있어요.
네.
맞아, 맞아.
그럴 때, 어, 그건, 그것 때문에, 어, 우리 부부는 뭔가 잘못된 것인가라고
아.
예.
하는 그런
어.
예.
잘못된 비교가 있을 수 있단 말이죠.
아, 우리 부부는 왜 노래를 이렇게 못하나 뭐
아하.
뭐 그렇죠.
이런.
괜히
<laughs>
어.
그 쓸,
예.
음.
쓸데없이 자기 부부를 한탄한다든가 이럴 수도 있단
예.
어, 진짜 그러네요.
말이죠. 네.
나는 진짜 트로트가 좋아서 막 이걸 부르고 싶은데
네.
아하.
저 사람은 뭘 그렇게 자기가 고상하다고 클래식, 어?
그렇죠. 네.
예.
졸려 죽겠네 막 이러면서.
<laughs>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어.
그렇죠.
그렇다, 진짜.
근데 그게 결코 잘못된 게
아.
네.
아니고 그 사람들의 조합과 나의 조합이 다르다는 거죠.
그렇죠.
네네네.
조금 오늘도 말씀하셨지만 그 칠십억 분의 일에 곱하기 또 칠십억 분의 일이 만나서 어, 그 다른 굉장히 그 전 세계에 하나밖에 없는 그런 조합이지
네.
그런
않습니까?
음.
유일한 유니크한 네, 그런 조합이죠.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정말 유일, 유일하죠.
네. 내 아내는 그, 그, 거기 내가 봤던 그 그림상의 그 아내가 아니고
음.
음.
또 내 남편도 그 남편과 전혀 다른 그런 상황과 가족 관계와 이런 걸로 자라는 사람인데
음. 음.
네.
그거를 똑같이 되리라고 기억한, 기대한다는 거는 참 잘못된 거죠.
정말이에요.
그렇죠.
네.
자라온 환경이랑 뭐 성격, 뭐
그렇죠.
음.
친구 관계, 자녀 뭐 이런 게 다 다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어떻게 같을 수가 있어요.
음.
그죠?
그렇죠.
음.
근데 사람들이
네.
그거를 비교하면 안 되네. 어.
네.
바보같이 그걸 보고 부러워하고 왜 우리는 저렇게 못해?
안 되나.
막 이렇게 네,
네, 네.
어.
그렇게 불평할 수가 있죠.
아.
그래서 오늘 꼭 드리고 싶고 기억하시고
그렇구나.
음.
싶은 말, 기억하셨으면 좋겠는 말이 뭐냐면, 아, 남의 잣대로 우리 부부를 판단 비교하지 말자.
네. 음.
네.
또 나의 잣대로 남의 부부를 비교 판단하지 말자.
아.
네,
네.
아,
그거예요.
어.
네, 그,
그렇다.
이게 참 뭐, 뭐 어려운 말 아니지만
예, 예.
네.
굉장히 우리가 많이 실수하고 있어요. 네, 살아가면서.
음.
그렇죠.
근데 보통 이렇게 부부 동반으로 이렇게 친한 사람들끼리 이렇게 모임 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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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집에 와서 꼭 싸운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바로 요런 문제인가 봐요.
그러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경우가 있죠. 뭐, 아, 그 친구랑 이제 뭐 술을 뭐 이 차까지 마시고 밤에 그 친구네 집으로 쳐들어갔는데
음. 음.
네.
그 아내가 상냥하게 술상을 또 봐주면서 상차는 우리 집에서 하세요. 딱 이러는 걸 보면서 너무 그 친구도
부럽겠다.
부럽죠.
부러웠단 말이죠. 근데 우리
어.
어.
마누라는 어, 내가 친구 데리고 오는 것만도 이제 질색을 하는데, 예,
집에만 들어와도 싫어하고.
그렇죠.
예, 예.
그럼요. 그, 그, 그러, 그러면 막 이제 한탄을 하지만 어떻게 아냐고 또 그, 그 친구는 밤에 실수 저기 뭐야 친구들 다 보낸 다음에 밤새도록 벌쓰고 빌었는지 어떻게
어.
그,
어 그
알아요?
이거 모르는 거예요.
모르지 우리는.
모르죠, 그거는요.
예.
네, 정말 그래요.
예.
아니 또 그 뭐 저기 남 앞에서 굉장히 와이프한테 소프트하게 하는 남자 있잖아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면은 아우 자, 당신은 정말 남편이 너무 소프트하고 그래서 너무
음.
어, 예.
좋겠다. 그랬는데 어 정말 뜻밖의 답 어떤 그 아내가 대답을 하더라고요.
응? 그래서 사람들이 어 너무 당신 너무 좋겠어, 남편이 소프트해서.
어.
그랬더니 그 아내
음. 자상하고.
그 아내가
와이프가 하는 얘기가
음.
뭐라 그런 줄 알아요?
어, 응.
뭐라고요?
그럼 예.
네가 데리고 살아봐.
아
<laughs> 그
어.
그런 얘기 많이
그렇게 네
그러더라고요.
들어요, 이 부부 사이에.
데리고 살아봐, 갖다 데리고 가서 살아봐 뭐.
데리고 가서 살아봐.
음음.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아.
근데 그런 분들 계세요. 저 주위에도 계신데 남들 앞에서는 굉장히
음.
네.
자상하고 착한 남편이자 아빠인데
네.
음.
돌아서 가족끼리 또 안 그렇다고.
그럴 수도 있단 말이죠.
글쎄요.
꼭
무뚝뚝하고 말도 안
어,
그러니까
하고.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럴
그럴 수도 있는
어.
수도 있은
거죠.
그러니까 그럴 수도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겉으로만 봐서 뭐 보이지 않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거를 우리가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걸 비교의 대상으로 삼으면 안
대입할 수는 없죠. 그렇죠.
그렇다.
된다는 거죠.
이게 되게 중요하네요.
음.
비교를 하면 안 되네.
그러니까 이게 애나 어른이나 비교를 하면 안
그래,
네, 맞아요.
되네요.
맞아요.
예.
특히 그런 부부 문제, 그런 문제는 더더욱 그래요.
네.
이런 얘기 한번 저 들어볼게요. 이제 딸네 집에 갔어요. 이제 어머니가 딸네 집에 갔는데 사위가 부엌에서 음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네네.
그러면서 이제 뭐 어머니 오셨다고 새로운 뭐 요리해드린다고 딱 하고 그다음에 저녁 먹은 다음에 뭐 딸 오래간만에 만났으니까 같이 얘기하시라고 그러면서 그 과일도 같이 드시면서 텔레비 보시면서 얘기하라고 그러다가 애가 우니까 그냥 벌떡 일어나가지고 가서 기저귀도 지가
네.
어 사위가요?
갈고. 어, 사위가.
어, 좋은
어머, 어머, 어머.
그러니까 이게 어머니가 야, 너 참 시집 잘 갔다.
남자네. 네.
정말 저런 신랑이 어딨니 요새.
음. 음.
네.
그러면서 처음부터 저, 저 친구는 인상이 좋았어.
음.
막 이러면서 이제 기분 좋았어요.
예, 예.
네네.
근데 그 이틀 있다가 이제 그 자기 아들 집에 갔어요. 근데
네.
예.
아들 집에 가다 갔는데 아들 놈이 그래서 부엌에 들어가 있어, 이놈이.
어.
집에서는 한 번도 부엌 근처에 오지도 않던 놈이.
어어.
어어어.
그러면서 거기서 뭐 밥을 하고 있고 며느리는 저기 앞에서 아, 자기야 나는 오늘 이거 저 드라마 꼭 봐야 되는 시간이야. 그러면서 텔레비 앞에 꼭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아들이 밥을 다 차리고 그러고서 이제 그 다음에 밥 먹고 나서 이렇게 있는데 뭐 애가 애가 울고 그러니까 아우 자기야 나 오늘 허리가 아파가지고 꼼짝을 할 수가 없네.
어어어. 예.
그러니까 뭐 아들이 가서 주섬주섬 저기 애 기저귀를 갈고 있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이제 어머니가 저런 등신 같은 놈을 낳고 내가 미역국을 먹었나.
어.
근데 이야기에서 보세요.
어 맞아. 예.
똑같은 자상한
똑같은 거네.
예.
신랑이고 잘 가사를 가사일을 잘 도와주는
예.
어.
남편을 보고 있는데
네.
네.
그 어머니라는 분이 자기 입장이 어 친정 엄마일 때
장모 입장에서 어.
그렇죠.
입장, 입장과 그다음에
음. 음.
장모 입장.
어 장
장모 입장하고
아.
네, 그렇죠.
시어머니 입장이네요.
또 그다음에 시어머니가 됐을 때 입장에서 어떻게 그렇게
음.
음.
그 해석이 틀리냐 말이죠.
완전히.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그 자기 입장에 따라서 그냥 획획 정반대로 바꿔질 수 있는
음.
음.
그런 얘기를 우리가 무조건 받아들일 수 없고 나도 무의식 중에
아.
아하.
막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네.
그런 일들이 그 아주 그 부부들한테 이제 그, 그 어머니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들한테 이 등신 같은 놈아 이렇게
그렇죠.
그쵸.
잡혀갖고 살면 어떻게 막 이러면서 뭐
<laughs> 어.
음음음.
막 퍼붓겠죠.
예.
음.
그러면 그 아들도 괜히 잘 하다가 내가 뭔가 바보가 됐나 이러면서 이제 기분이 안 좋고 그 집안에 내전을 일으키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진짜 그 어머니의 그 편견하고 그
망가뜨리는 거예요.
음.
이기적인 그런 느낌
네.
음.
그런 것 때문에 정말 그 집안이 갑자기 평화로운 집안이
음. 그렇죠.
그럼 네.
갑자기 그럴 수가 있 그렇게 네 그런 무드가 있어요.
아, 너무 공감된다. 예.
음.
정말 그 부모 된 사람들은 절대로 뭐 우리 땐 이랬네, 뭐 우리 땐 저랬어.
네.
아, 많이 그러네.
그 며느리 보면서 특히나
음.
예예예. 아.
네 저도 진짜 많이 그 지금 겪는 그런 상황이지만 자기들의 기준을 꼭 다음 세대에다가 그렇게 꼭 들이대려 그래요.
음음. 네.
맞아요.
그죠?
요즘에 꼰대라 그러잖아요,
네, 글쎄
그러면 자꾸
꼰대.
말이에요. 네.
그러면 자식들이 자, 자주 보고 싶지 않아요.
예. 아니 처음에는 좀 이렇게 사실 우리랑 다르니까
그렇죠. 음. 음.
네.
좀 놀래기도 하고 좀 이렇게 말해주고 싶지만
네.
음.
사실 꾹 참아요. 저도 그런 일이 있어요.
어.
우리는 애 키울 때 보면은 애기 그 젖 먹이고 뭐
음.
네.
네.
이러고 난 다음에 우리는 애 좀 그냥 같이 데리고 자잖아요. 그러니까 애가 우- 밤에 울거나 그러면 배가
예.
네네네.
고파서나 울었지.
음.
음.
근데 애를 딱 먹이고 나면 그냥 칼같이 그냥 애를 딱 갖다가 누이더라고요.
다른 방에, 애,
다른 방에
아.
그 방에.
혼자.
어. 안
그리고
근데 네.
자는데요?
아, 혼자 울다가 지가 다, 다 자게.
근데 애가 울어요. 근데 어떨 때 또 자고 일어나면 우린 가서 또 금방 안고 이러는 버릇이 있었잖아요.
음. 음 네네.
그래서 우리 침대에 뭐 데리고 와서
음.
네네네.
재우든가.
음.
그런데 악착같이 그 부부가 같이 이 시간을
음.
딱 정해서 훈련을.
재는 거예요. 어, 애가 얼마큼을 울면은
아.
음.
어, 그 안에 자면은 다시 자는 거고 그 이상을 지나면 이제 그 다음 액션을 취하지.
아.
음.
아.
하여튼 그렇게 규칙적으로 애들을 키우는데
네네네.
네.
그게 저는 굉장히 불편했어요. 처음에는 어,
근데 어디서 들었는데 그렇게 또 하라고.
네.
네, 글쎄.
네.
근데 애가 이제 그런 애가 지금 점점 두 살 뭐 이렇게 커가니까
네.
네.
다 낮잠 자는 시간도 정확히 두
자, 그렇죠.
아. 어 그렇지.
시에서 세 시.
아주 규칙적으로.
또 저녁에도 딱 일곱 시에서 어,
음.
음.
저녁 여덟 시지. 여덟 시에서 아침 일곱 시 정확히 일어나.
음. 네.
그러니까 애들이 그런 정확한 습성이 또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어, 뭐 이랬다 저랬다
음.
어?
그런 거 진짜 어, 내
음. 말하고 싶지만.
네, 그렇죠.
말하고 싶지만 꾹 참고 있으니까 저도 진짜 또 그런 아 애들이 저런 노하우가 또 생기는구나.
네. 예.
그래서
배우기도 해요.
그럴 때 어르신께서 이렇게 아유 애가 우는데 왜 놔두니 이렇게 안아주고 그러면 또
예
음.
며느리나 아들이 아 놔두시라고 애 손
그렇죠. 이제 그런
불편해하죠.
탄다고 막
그
그렇죠.
예,
어 맞아,
그렇죠.
어머니 때
예
맞아요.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예, 그 갈등이
갈등이
맞아요.
생기거든요.
생기는 거예요.
예 맞아요.
저희도 겪어봐서 그걸 똑같이 제가 공감을 하는데 예.
그러실 거예요.
어.
아니 저도 맨 처음엔 가가지고 참 불편했어요.
그러니까
아주 그게.
맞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애가 하나 둘 셋이에요 지금.
어우.
근데
응, 응.
<laughs>
<laughs> 그러니까 네 걔네 둘이 그 부부가 자기네가 그 화합해가지고 그렇게 애- 애들을 키우니까 또 그
어. 음. 음. 음.
네네네.
네.
나름대로 네 애들이 규칙적인 애들이 되더라고요.
네. 음.
그 팀워크를 깨는 요소가 이제 이렇게 부모님도 가, 있지만 가까운 사람도
음, 음,
예.
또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친구 이제 오랜만에 만났는데 뭐 여자친구가 친구 편든다 뭐 편들어준답시고 말이죠.
맞아. 음,
넌 맨날 집구석에서 남편 밥시중만 하고 있냐? 이렇게 얘기하면
<laughs>
어.
멀쩡히 잘하고 있다가도 행복하게
어, 진짜.
그렇죠.
살다가도 갑자기 나만
음,
어. 어 내가 아닌가?
뭐 이렇게 뭐 뒤떨어지는 사나 그러면서 그날 저녁에 집에 와서 밥하기
진짜요. 그 전혀 도움이 안 돼요, 그거. 음,
음. 어 그
싫어지는 거예요.
맞아.
싫죠.
네, 그건 다 재뿌리는
어.
진짜요. 음, 진짜야.
재뿌리는 거예요 남의 집에. 네, 그 그렇죠.
그 재뿌려서 하나 되면 깨는 거죠, 그게. 예, 두 부부가 그게 만족하게
그렇군요.
맞아요, 맞아요.
살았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네.
저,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 팀이 확 돼 있어야 돼요.
어.
그래야지 그런 그 랜덤하게 막 오는 그런 아, 잘못된 편견, 비교 뭐 이런 것들에 넘어가고 어, 뭐 팀워크가 깨지면서 내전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부부가 한 팀이 돼서 그다음에 그래가지고 무조건 뭐 고집하려는 게 아니에요. 한 팀이 돼 있으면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우리 시부모님은 뭐 아니면 뭐 천장 친정 부모님이라도 누구는 좀 이렇게 생각이 다르다 그러면 부부가 한 팀이 돼가지고 그러면 우리 시, 어, 시어머니는 어떻게 우리가 잘해서 그분이 이제 와서 고칠 수도 없는 거니까
음, 음,
음음음.
어떻게 편안하게 해드릴 수 있을까, 만족시켜 드릴 수
음흠, 음.
음.
있을까, 기분 좋게 해드릴 수 있을까, 부부가 한 팀이 돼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조금 눈 찡긋찡긋하면서 이제
음.
어,
맞춰도 드리고
그쵸, 그쵸.
어,
뭐 이렇게 해서 뭐 기분
아.
그렇죠.
좋게 해드리면 나중에 그 이제 잘 가신 다음에
예, 예.
네.
가신 다음에 둘이 하이파이브 하면서 우리 팀으로 잘 해냈어.
아,
잘했다.
그죠?
네.
어.
이, 이게 팀워크인 거란 말이죠.
그렇죠.
야 근데 그런 부부가 있어요?
음.
저기요.
그래야 돼요. 네, 그래야 돼요.
<laughs> 저요.
<laughs> 진짜?
그래야 돼요. 여기 있잖아요.
저요. 아, 근데
봐세요.
네.
네.
진짜로 저 와, 소름
네.
아니 이때 남편이 줏대 없이
끼쳤어요. 네.
어.
막 이랬다 저랬다 뭐 내 편이었다가 또 남의 편 됐다가 이러면 안 됩니다.
아, 그러면 안 돼요?
그렇죠.
네.
예, 아, 그러면
아.
절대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항상 어,
그게 미리 미리
부부가 한 팀이 되면
예, 예,
작전에 의한 거면 괜찮죠.
아, 작전이 한 거. 예, 그렇죠, 그렇죠.
말씀드렸죠. 눈
예, 예,
예. 어, 네네네네.
찡긋찡긋하면서 작전에 대한 거면은
음,
어.
전혀 뭐 괜찮지 않은데 갑자기 예상 없이 지금까지는 내 편인 줄
음,
훅 들어오고,
알았더니 갑자기
음, 어,
어.
시어머니 오니까 저 상황이 확 달라져가지고 지 엄마 편 들고 앉았다.
<laughs>
어.
그러면 갑자기 저 미워지는
지 엄마 편.
에,
안 되죠,
거죠.
그럼
그러니까 그게
그건.
진짜 남의 남의 편이 되는
미리 작전에 들어있는 거면은
남의 편.
거지.
네네.
예,
괜찮아요. 네.
음, 전략상에 그럼 괜찮지만,
어.
그렇죠. 네.
예,
음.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요.
그러면 부부가 더 끈끈해지겠네.
그럼요.
<laughs>
그렇죠.
그럼요.
그래서 그게 작전이 성공하면 뭐가
네,
예.
생기냐면 전우애가 생겨요.
전후에.
<laughs>
그렇죠.
우린 이거보다 더 심한 것도 우리가 부부가
<laughs> 그렇죠. 어, 어.
예,
해냈어.
어.
맞아요.
그러면 이제 그런 어려운 일을 겪어내면서
전후에.
음.
음.
그게 꼭 비단 그런 그 뭐 시댁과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financial한 문제 뭐
네.
아니 전후에
어.
그다음에 뭐 뭐 뭐 예.
하니까 진짜 만약에 그 집에 도둑이 들었다고 생각해 봐요.
그렇죠. 예.
예.
음.
그러면 뭐 그 도둑 들은 것도 만약에 둘이가 한 팀이 돼 있으면
어. 음.
네.
뭐 어 그럼 뭐 자기는 빨리 일일구 신고해. 뭐 나인원원 걸어.
음. 음.
음.
뭐 자, 자기는 뭐 몽둥이를 찾아봐라든가 막 이렇게 하면 그 한 팀이 되잖아요.
음. 음. 그게 한 팀이 안 돼 있으면은 서로 불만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요.
왜 네가 그 문을 왜 이렇게 허술하게 잠궈 놨냐?
어.
뭐 어.
뭐 그러면 이쪽에서는 뭐 당신이 자물쇠를 아-
어.
어.
고치라고 그랬는데 안 고쳤기 때문에 저렇게 됐다.
어. 뭐 하여튼
뭐
어.
서로 그렇게 어.
서로 만약에 팀워크가 안 이루어지면 이제 그런 일이
음.
네.
생기죠.
그러면은
아 서로 남
어.
그게 도둑을
남
그렇죠. 남
잡겠냐고요.
탓을 하는.
탓하고.
음.
네. 그러니까 한
그런
어.
팀워크가 딱 돼 있으면 그런 일들도 다 헤쳐나가면서 그게
음.
음.
뭐 financial한 문제, 아이들의 교육 문제, 무슨 뭐 어떤 건강상의 문제도 서로 탓하는 일이 없이 그게 한
음. 그렇죠. 음.
아.
팀으로 잘 해결나갈 수 있는 거죠.
네.
아.
네.
아 이게 부부가 한 팀이 되는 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군요.
그럼요.
네.
그 그거를 어 그냥 넋놓고 있으면 부부의 그런 한 팀을 되려고 그러는 걸 깨는 요소가 너무 많이 있어요. 자고 세면 문제가 생기잖아요.
음.
그 문제마다 당신이 애 교육은 맡기로 했잖아.
그렇죠. 음.
뭐 이러면서 서로 탓하면 그 팀워크는 깨지는 거예요.
음.
그 순간에.
음.
아.
지- 지금 댓글에 팀원을 바꿀 수는 없나요?
예.
네.
<laughs> 네.
그 팀원으로 한 팀이
네. 어.
그럼요.
되셔야지.
내가 그, 그 상대편 팀에
예.
네.
가장 좋은 그 서포터가 돼줘야 되는 거예요. 배구를 하는데 상, 내, 내 한 팀은 서브를 잘 못 넣는다.
음. 음.
음.
블로킹은 잘하는데 그러면 내는
음.
어.
나는 서브를 잘하니까 서브마다 내가 점수를 내줄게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하면 되는 거고 그
아.
그렇죠.
사람한테는 더 이상 서브에서 득점하는 거 기대 안 하는 거예요.
음.
저
맞아요.
어.
친구는 블로킹을 잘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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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만 잘하면 돼.
음.
이러면 되는데 그냥 뭐 영화에서 본 것처럼 너 이것도 잘해야 되고 저것도 안 될 것마다 타박하면
맞아요.
예.
팀원을 바꾸고 싶죠. 근데 그건 아니란 말이죠.
아. <laughs>
<laughs>
네.
맞나요?
네.
<laughs> 네.
어, 근데 제가 또 한 분이 아까 말씀하신 딱 그 케이스예요.
예.
음.
선생님, 저희는 시어머님만 오시면 남편분이 돌변을 합니다.
음.
그게 그래서 내
어.
아.
편이었다가 남의 편이 되는 거예요.
네.
남편이 아니라 남의 편.
음.
그게 아주 가슴을 아주 아, 차갑게 만들죠.
어.
아.
지금까지는 우리 한 편인 줄
어.
음.
알았더니 갑자기 이게 돌변해가지고 그 어, 작전에 있던 게 아닌 저 시어머니 편이고
그렇죠. 예.
아니, 음.
난 우리, 우리 엄마 만든 기- 뭐 음식이 제일 좋은데 우리 마누라 그런 거 못 해줘.
음.
어.
어 진짜 어 진짜 안 돼, 진짜 안 돼.
뭐 이렇다고 소리하고 지금 지금까지
어.
그러면 그건 남편만 어.
밥 해줘 내가 잘 처먹더니 그러면 얼마나 속이 상- 그
<laughs>
당연하지,
어, 어.
미엽겠어요.
당연하지.
아니 남편만 미운 게 아니라 그
네.
예.
시어머니는 얼마나 더 밉겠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시어머니 그럼 같이
괜히 시어머니 더 미움당하는
맞아요,
그러네.
거야.
같이 따라서 미워지는 거예요.
맞아.
예.
그러니까 그 남편이 잘해야 돼요.
어.
그게 이, 이, 이쪽에 붙었다 저쪽에 붙었다 그렇게 자기 편을 의식 못하면
예.
아.
안 돼요.
예.
어디까지나 나는 내
예.
네.
아내의 남편이다. 그러니까
네.
음.
나는 우리 부부와 한 편이다. 이거가
음흠.
음.
계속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래도 만약에 "어 엄마 엄마 음식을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라는 말을 했을 때도 부부와 아니 와이프와 한 편이 돼서
어.
그렇죠.
눈을 찡긋찡긋 하면서
그렇죠.
예.
그러면 하나도 마음이 안 상해요.
하면은 어 마음 안 상하게 해
네.
예.
주면서 엄마도 기분 좋게 해 주면서
예.
그렇죠.
고것이 작전이고.
오히려 아내가 얘기할 수도 있어요.
음.
응.
어, 우리 남편은 내가
그렇죠.
예.
아무리 잘해줘도 역시 어머니 말 듣는 게 제일 좋대요.
어.
그래요.
그러면
그치, 그쵸.
어머.
그렇게 아내가 얘기하면 어, 시어머니도 기분 좋고
어.
너무 좋고.
맞습니다.
남편도 어머니 사랑을 계속 유지하고
그렇겠다.
그러니까
자기는 정말 이해심 많은 아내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아.
똑같은
현명한 거죠.
어.
상황인데 그걸 갖다가 남편이 주책맞게 그렇게 되고 지가 뭐 돌변해가지고 어머니
<laughs>
음.
편이 돼버리고 아내는 버린다.
음. 음.
그러면 이제 그 뭐 망가지는 거예요.
그 진짜 바보지.
그러면 어
그렇죠.
예.
내 생각에 그다음 날 아침은 없을 것 같은데.
그렇죠. 네.
<laughs> 어.
네.
그렇지.
똑같은 상황이지만 우리가 얼마나 그 이상적입니까?
아. 이게 맞아요.
아내가 얘기했을 적에는.
맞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그 한 팀이 되면 그런 걸 할 수 있거든요.
그러네요.
음.
그렇지.
근데 아내가 마음속에
음.
어.
꽁한 게 있으면 그 얘기를 해주고 싶겠습니까?
네.
아 그렇지.
아.
저것이 어, 내가 해준 건 참 잘 먹더니 또 엄마
어.
음. 오니까 또 붙어 가지고.
어머니가 오니까 저렇게 돌변해라고 하는 거죠.
아니 사실 근데 시어머니 시어머니가 해준 음식 먹고 맛있다고 하는 또 그 아들은 남편은
네.
네.
음.
아내가 또 맛있게 해준 음식도 맛있다고 할 사람이에요.
그 그렇긴
예.
어.
하지만은 어.
그렇죠.
음.
아니 또 안 그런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역시 엄마께 내 맛 맛있어 뭐 이렇게 드시는 분.
아유 바보 바보.
어 그건 진짜 그건
주책이야, 주책 그거는.
<laughs>
네. <laughs> 음.
아 그런 반동분자들이 있어요.
네.
<laughs> 가끔 보면은 어.
예.
그 한 팀이 되는 거는 이제 그 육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아이들을 교육할 때도
음.
네.
부부 똘똘 뭉쳐서 한 부, 팀이 돼서이지 그걸 또 아이들도 교묘하게 부부의 틈을 가르고 들어오거든요.
음. 한 목소리를 내야지.
어.
아.
아빠한테서 안 되는 건 엄마한테서 받아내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 맞아, 맞아.
엄마가 안 된다 그러면 아빠를 꼬셔서 어떻게 해보려고 그러는 그거 들어오거든요.
어 맞아요. 예.
그럴 때 부부가 일관되게 딱 한 팀이 돼 있어야 돼요.
음.
그래서 가지고 뭐 나 외박하고 싶어 그러는데
아.
음.
엄마도 안 된다 그러고 아빠도 똑같이 안 된다 그러면 일관성이 있어요.
음.
그렇죠.
아.
그건 막 이제 어, 우리 엄마 아빠 너무 똑같아 그러면서도 속으로는 그게 안정감이 있는 거예요.
음. 그렇지.
아이한테는.
음.
그렇죠.
어 오히려.
부부가 사이가 좋은 거니까. 근데 뭐 엄, 어, 아, 엄마는 아빠가 말한 거에 무조건 반대로 해가지고 아빠가 안 된다 그러니 난 된다. 뭐 이렇게 나오면 그 그러면 이제 어, 물론 엄마를 이용해 먹겠지만 아이는
어머나, 어머나.
네네네.
어.
그렇지만 그 좋은 그 결과는 안 생기죠.
예.
네.
아.
또 이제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제 그 어.
어떤 사람은 그 매일 골프 치러 나가도 어, 행복할 수 있어요.
<laughs>
어떤 사람은 그 골프 치는 것 때문에
음.
음.
아내가 막 불행할 수도 있고 막 싸움, 막
그치. 예.
음.
부부싸움이 다 될 수도 있고.
네. 그런 가정 많아요.
근데 예를 들어 이거 보세요.
예.
이제 어떤 사람은 골프를 치러 갔다 오면은 하루 종일 심심했지 그러면서 돈 따 갖고 온 걸로 캐시를 아내가 좋아하는 <laughs> 캐시를 딱 주는 거예요.
어. 아, 이런 이제.
어.
그러면서 하루 종일
예.
어.
심심했지 그러면서 밤에 밤일을 또 잘해줘.
예.
<laughs>
그 그러면 그, 그, 그 부부는 매일 골프 나가는 걸 아내가 너무 좋아해요.
어. 반대할 이유가 없죠.
음.
그렇죠.
어.
매일 골프 치고도 행복한 부부가 될 수 있어요.
어. 어.
네.
음.
아니 또 어떤 부부는 또 매일 또 라면만 먹어도 너무 행복한 부부가 있어요.
그런데 어, 그럼
그러나 맨날 라면만 먹는 대신 우린 그 대신 옷은 명품을 입어야 돼.
네.
그래가지고 둘이 그걸 합의하고 입으면
아. 그럼 그
그렇죠.
그러면 그건
둘이
두, 두 분이 코드가
오케이예요.
좋아하는, 둘이 좋아하는,
합의, 합의가
맞으시는 거죠?
그렇죠.
어.
되면 다
어.
합의가 되면 네.
오케이다, 오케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문제는 한 사람은 뭐, 어, 나- 나가서 막 음식, 외식 먹는
어.
음, 맛있는 거.
걸 좋아하는데,
어.
어.
음.
근데 그 또 한 사람은 그거는 전혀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고 명품만 사는 거를 행복하다고 느끼다.
음. 명품만 우겨. 어.
음.
그게 합의가 안 된 상태로 그대로 간다.
음.
이건 문제예요.
와. 그냥 매일매일이
아하.
그렇죠. 그러면
그렇죠.
불만이네요.
항상 한쪽이 멍들게 돼 있어요.
네.
그렇죠?
그럼요.
어.
네.
근데 이제 보통 뭐, 어, 말빨이 센 사람이라든가 뭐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라든가 뭐 한국
네네.
음.
같으면 뭐 전통적으로 이제 뭐 남자가 뭐 소리가 크니까 남자
음.
음.
맘대로 뭐 이 정도면 됐지 않았어 뭐 하는 걸로 해가지고 이제 그런 걸 그 남의 지금까지 가졌던 그런 말도 안 되는 기준을
음. 음. 음.
음.
기집에다가 지 편한 대로 적용을 시키고 그리고 이 정도면 됐지 않았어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걸로 짓누르면서 계속 간다.
음.
아.
음.
상대방이 그거에 대해서 합의가 되고 기뻐하는지 아닌지를 결, 체크하지 않은 상태로 계속 간다. 그러면 무슨 일이 생기겠습니까?
아.
나중에 한쪽은 멍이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물어보면 뭐 어, 부부가 어때요?
뭐.
그러면 우리는 참 좋죠. 뭐 남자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남들은, 네.
어.
여자, 어.
아내만 따로 얘기를 들어보면은 그때 뭐라 그러냐면
음.
예.
그 나- 남편을 어떻게 부르세요? 그러면 두 자로 불러요.
아, 왼수라고 부르겠다.
예, 예. 네 자라고 네 자로 부르면
네.
<laughs> 핑생 왼수?
어, 평생 왼수.
에? 뭐네?
<laughs>
평생
평생 원수.
평생 왼수.
왼수.
예, 예.
근데 그거는
<laughs>
<laughs> 핑생.
꼭 핑생이라 그러면 <laughs>
아, 핑생.
<laughs> 핑생
핑생
평생 왼수.
왼수.
예.
왼수?
<laughs> 어.
예.
어.
그런
음.
자.
나중에 실컷 오래
음.
음.
나는 그래도 나름대로 잘 사는 것 같아라고 했는데 수십 년 지난
음.
음.
다음에 그런 어, 결과 그런 얘기를 들을
음.
그렇죠.
수도 있단 말이죠.
얼마나 허무하겠어요. 예.
그러게요. 근데 그런 게 이렇게 얘기로 소통으로 해결이 안 되나요?
음.
소통으로 예.
그러니까 소통을 해줘. 자주 해서
해야 되죠? 어.
예.
그 그거 아 뭐 아 제일 모든 거를
음.
아.
결정하는데 그러니까
음.
음.
소통이 왜 중요하냐면은 그 결정을 내릴 때
네.
네.
우리 살다 보면 매일 그 스페셜한 결정들을 많이 내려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clears throat> 뭐 어, 직장을 새로 구하는 거라든가 뭐 이사를 가는
음.
네.
음.
거라든가 뭐 <clears throat> 아이 교육을
뭐 어느 학교를 보내느냐, 뭐 학교를 가느냐 이런 거 다
그렇죠. 어떻게 할 것이냐.
네. 그렇죠.
매일매일 선택의 연속이죠.
그렇죠. 그런 겨- 그런 결정을 할 때 우리 부부가 한 팀이 되는데 이 일이 좋은 거냐.
네.
돈은 많이 벌겠지만 그렇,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우리 부부가 정말 하나가 안 되겠다라고
아.
음, 너무 시간이 없으, 같이 보낼 시간이 없으니까.
하면 다시 고려해 봐야 돼요. <clears throat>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어.
네.
또 자식 교육을 잘 시키겠다는 건 좋은 일이지만
음. 음.
음.
그래서 뭐 조기 유학을 보내고 뭐 기러기 부부가 되는 것이 결국 우리
네. 아우, 그건 말이 안 되죠?
아, 절대 그건 아니에요.
부부가 하나 되는데 문제가 있겠다라고 하면 다시 고려해 봐야 되는
네. 전혀 도움이 안 되죠. 음.
그렇죠, 그렇죠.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그러면 나의 취미생활 취미생활 좋은
그러네요.
네.
거지만 그것이 우리 부부가 하나 되는데 정말 아, 크리티컬한 문제가 될 수 있다.
음. 음.
그러면 그것도 고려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치.
맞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에 네.
나만을 위한 어떤 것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되면 안 되는.
네. 그건 우리예요, 우리.
우선권은 우리.
우리.
우리
네.
부부는.
부부는 우리.
네, 우리예요.
그럼요.
음, 우리가 한 팀이 되는 거.
음. 아니,
이게
네, 한 팀 팀워크.
진짜 그 하나됨
부부군요.
응.
없이 뭐 돈 많이 벌고 뭐 유명해지고 뭐 자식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 가고 하면 뭐해요.
음. 음.
그럼요.
음.
부부가 멍들고 나서 요새 뭐 졸혼?
네.
음, 그런 그런 얘기 나오고
졸혼, 어유.
네.
그러는 거예요. 예.
어, 이게 말이 돼요?
예.
그죠?
그 저는 아유
네.
선생님, 선생님 화나셨어요.
그만큼 몇십
<laughs> 저런.
그
년을 몇십 보통 사오십 년을 같이 사셨는데 왜 지금에 와서 졸혼을 하시고 이혼을 하시나 왜 그러실까 생각을 했는데 멍이 드신
그렇죠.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이렇게 살아서 그래요.
그럼요.
이렇게 살아서.
중간중간에 그런 점검이 없이
응.
음, 소통이 없이.
어.
괜찮겠지라고 하고서 그냥
네.
음.
쭉 간 거예요.
어.
네.
쭉 그러면 하루 이틀은 뭐 참고 하다 보지만 이게 뭐 몇 년, 십 년, 이십 년이 되면
음.
음.
그게 이제 포기가 되고 관계는 그냥
음.
음.
어, 기찻길처럼 평행선으로 이렇게 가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죠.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또 힘든 결정을 하셔야 되는 거고, 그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느 부부든지 그 부부만의 행복 레시피가 있어요.
음. 네.
네.
아주 독특하고 왜냐하면
아.
어.
음.
세상에 우리 부부 같은 부부는 절대 다시 없거든요. 이런
그렇지.
<laughs>
combination은.
그렇죠, 그렇지.
예,
그렇죠.
예.
그 그런 컴- 우리 부부만 남들 기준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예.
물론 뭐 원칙적으로 사랑해야 되고 신뢰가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은 다 공통으로 적용이 되겠지만
아니, 저희 집 같은
음.
겉모습
경우도
네.
예.
<laughs> 정말 저는 일찍 자고, 아, 일찍, 뭐 일찍도 뭐, 뭐, 뭐 아홉 시, 열 시는 아니지만,
예. 네.
네.
괜찮고 저는 하여튼 새벽형이에요.
그랬죠.
네.
아.
그랬죠.
항상 그래서 저는 솔직히 뭐 새벽 예배도 항상 뭐 다 항상 다니고 그랬었어요, 옛날에.
음.
네.
예예예.
근데 남편이 이렇게 늦게
음.
저는 밤도깨비.
주무시고, 네.
<laughs>
어.
아.
그러니까 한 세네 시가 우리는 초저녁이에요.
어,
밤 세 시요?
어.
네.
예.
그러니까 어떨 때는 새벽 다섯 시 뭐 이럴
와.
음.
때 자고, 그러니까 오전, 오전을 보는 날이 별로 없어요.
이야.
그러니까 열두 시 전에 일어나는 일이 우리에겐 오전이 없다.
<laughs> 어, 너무 늦게 좀.
예.
어.
어.
근데 제가 또 끌려갔어요. 빠다빵 끌려간 것처럼.
바다빵처럼.
네, 그래서 저도
아,
<laughs>
요새 같이 그렇게 늦게 자고, 네.
늦게.
야.
그리고 늦게 일어나고,
아.
그렇,
예.
어.
그렇다고 뭐 못 살아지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laughs>
<laughs>
<laughs> 네.
그걸로 합의했습니다.
어,
저희는.
어, 합의가 되면은
좋습니다. 그럼 팀워크끼리
예, 예, 예.
괜찮은
오케이 하시면 되는 거죠.
네.
음.
합의가 안 되면 매일 잔소리를 하겠죠.
그렇죠.
예.
왜 안 자냐, 뭐
그렇죠. 네.
예.
미쳤냐, 불, 불 꺼라, 뭐 그러겠죠.
음. 네.
근데
저희 아직 단편적인 면이긴 하지만 지난 삼 회 동안 들은 바로는 우리 김카니 선생님이 굉장히 많이 양보를
음. 음.
아니요.
하시네요. 김 선배 선생님의 그쪽을 많이 따라와 주시네요.
어, 예.
그러니까 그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요.
제가 아리알이 넓은 거겠죠?
네네네.
그죠?
그러니까 그거 저
<laughs>
네, 그렇죠.
가봐야 된다 그랬잖아요. 다 열어봐야 된다고.
아직까지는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네.
네,
네.
좀 더 두고 보겠습니다.
네, 뭐 하여튼 뭐 우리
저희도
예.
네.
<laughs> 기대가 돼요.
예.
아니
예,
아, 그러니까 예.
근데 청, 죄송해요. 청취자분이 너무 멋진 말씀 한번 하셔가지고
네,
어, 어.
금방 남편이 내 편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으셨는데
네,
어허.
어느 순간 자기 본인을 보니까 본인도 남편 편이 아니더라.
맞아요.
아.
그렇죠.
다 그럴 수는 없지만 내가 먼저 편이 돼줘야 남편도 내 편이 될 것 같다.
어.
네.
이렇게
아, 그 그분 박수
아,
아, 그분도
말씀하셨어요.
멋있으시다.
쳐드려야 돼. 그분.
예, 이거
박수.
아, 네,
박수네요. 그분 여기 초대해야
그렇지.
나중에 그
되겠네.
어.
<laughs>
응.
네, 저 여유가 되시면 커피 한 잔 보내드리셔도
<laughs>
<laughs>
괜찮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어,
네,
네.
감사합니다.
정말 맞는
아, 이런 말씀.
음,
네, 아, 아까 그 부부만의 그 행복 레시피가
말씀이네요. 네.
그렇죠.
있다. 예,
네.
우리 부부만의.
오늘의 또, 예, 말은 또 그거네요.
네.
네,
이것도 기억하고 있어야지.
그러니까 부부는 네, 한 팀이 되어야 되네요.
<laughs> 네.
네,
우리 팀 좋습니다.
네. 오늘 부부의 세계 또 두 분 또 나오셔서 또 이 부부에 대한 아주 좋은 이야기를 해주셔서 또 많은 분들에게 공감이 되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네, 정말 하루도 그 낭비가 없이
음, 네.
네.
행복하게.
그렇게 정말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그렇게
한
네.
하십시오.
팀이 되시는 그 뭐죠?
네,
작전.
네,
어.
네, 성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네,
두 분 오늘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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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